임영웅, 추정 자산 500억 원. 임영웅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아이콘으로 그의 따뜻한 이미지와 꾸준한 선행활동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하나은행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자산관리 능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임영웅은 다양한 광고, 공연, 방송 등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상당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의 신중한 투자 전략 덕분에 현재 추정 자산은 약 500억 원에 달합니다. 임영웅의 성공은 그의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사회적 기여로도 빛나고 있습니다. 장윤정, 추정 자산 400억 원. 행사의 여왕 장윤정은 걸어다니는 대기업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엄청난 재산을 축적해왔습니다. 2004년 어머나로 데뷔한 이후 꾸준한 인기를 유지하며 행사와 광고, 부동산 투자로 막대한 자산을 쌓아왔습니다. 그녀의 한남동 고급 빌라 매입은 불과 10개월 만에 40억 원의 시세 차익을 얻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현재 그녀의 추정 자산은 약 400억 원에 이르며 경제적 성공과 함께 후배들을 돕는 따뜻한 마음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남진, 추정 자산 350억 원. 트로트의 전설 남진은 오랜 경력 동안 꾸준한 인기와 함께 상당한 재산을 축적해왔습니다. 그의 히트곡들은 여전히 사랑받으며 높은 저작권료를 발생시키고 있으며 부동산 투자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현재 남진의 추정 자산은 약 350억 원으로 그의 경제적 성공은 수십 년간 쌓아온 가수 경력과 다양한 경제활동의 결과입니다. 남진은 또한 가족과 음악에 대한 사랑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존경받고 있습니다. 나훈아, 추정 자산 300억 원. 트로트의 거장 나훈아는 오랜 세월 동안 큰 성공을 거두며 수백억 원의 재산을 축적했습니다. 특히 그는 노래방에서 가장 많이 불리는 가수로 매달 막대한 저작권료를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나훈아의 은퇴는 많은 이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지만 그의 경제적 성취는 앞으로도 그의 이름을 기억하게 할 것입니다. 현재 그의 추정 자산은 약 300억 원에 달합니다. 김호중, 추정 자산 280억 원. 김호중은 군입대 전 더 큰 인기를 얻으며 팬덤 아리스의 열렬한 지지 덕분에 업계 최고 수준의 행사비와 광고 모델료를 받으며 막대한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매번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3개월 동안의 전국 투어에서만 최소 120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김호중의 추정 자산은 약 280억 원에 이르며 현재 음주뺑소니 혐의로 구속되었으며 전 재산을 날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송가인, 추정 자산 250억 원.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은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매력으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여자 트로트 가수 중 가장 높은 행사비를 기록하고 있으며 다양한 방송 출연과 앨범 판매를 통해 자산을 꾸준히 늘려왔습니다. 현재 그녀의 추정 자산은 약 250억 원에 달하며 사회적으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찬원, 추정 자산 230억 원. 이찬원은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다수의 광고와 행사에서 높은 출연료를 받아왔습니다. 특히 그의 광고 출연료는 평균 3억에서 10억 원에 달하며 한 행사에서만 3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찬원의 추정 자산은 약 230억 원에 달하며 그의 꾸준한 활동과 팬들의 지지 덕분에 그의 자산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탁, 추정 자산 200억 원. 영탁은 높은 인기와 다방면에서의 활발한 활동으로 상당한 자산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대표곡 내가 왜 거기서 나와는 막대한 저작권 수익을 가져다 주었으며 현재 영탁의 추정 자산은 약 200억 원에 이릅니다. 그의 경제적 성공은 그의 예술적 성과만큼이나 인상적이며 그의 다양한 수익 창출 방식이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장민호, 추정 자산 180억 원. 장민호는 성공적인 경력을 통해 막대한 부를 축적해왔습니다. 그의 재산은 다양한 공연 활동과 행사 참여를 통해 쌓여왔으며 한 번의 행사 비용이 3,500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국채나 채권과 같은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며 이를 통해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의 추정 자산은 약 180억 원에 달합니다. 정동원 추정 자산 150억 원. 정동원은 단 16세의 나이에 이미 상당한 자산을 축적했습니다. 그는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를 20억 원에 매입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정동원의 현재 추정 자산은 약 150억 원에 달하며 그의 성공은 그가 얼마나 재능있고 경제적으로 성공적인 인물인지 보여줍니다. 앞으로의 그의 행보에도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